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터키, 그러니까 아나톨리아 반도에 있던 리디아 제국하고 그다음에 이제 메소포타미아의 북부 바그다드 인근에 있던 아카드 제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리디아 제국은 서부 아나톨리아 소아시아 지역의 제국이 되겠습니다. 수도는 사르디스이고 나중에 로마 속주가 되겠습니다. 원래의 이름은 마이오니아, 메오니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활들을 잘 쏘는 궁사들의 전사로 유명하게 되겠습니다. 알리아테스, 크로이소스 왕이 있을 때 막강한 군사력으로 리디아 제국으로 팽창하게 됩니다. 기원전 1180년, 그때는 이제 중국에는 은나라, 상나라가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되어 갈 시점이죠. 기원전 1180년 때 히타이트 제국이 이곳에서 이제 그 세력을 잡고 있던 히타이트 제국이 붕괴한 후에 신히타이트 왕국으로 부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원전 650년 처음으로 주조된 주화인 금화와 은화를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상설 도매점을 운영을 하면서 무역에 치중을 하게 되겠습니다. 주화는 일렉트럼으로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일렉트럼이 뭐냐면은 금과 은의 천연 화금인 호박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왕의 상징인 사자머리 문양을 그 금화에 새기게 되겠습니다. 기원전 546년에 아케메네스 왕조, 그러니까 페르시아를 창시한 아케메네스 왕조의 페르시아 키루스 2세가 이 리디아 제국의 수도인 사르디스를 점령을 하고 자기네 그 아케메네스, 페르시아 아케메네스 왕조의 총독령, 그러니까 뭐 속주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 바로 기원전 546년이 되겠습니다. 마케도니아 총독령, 그러니까 마케도니아의 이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이제 기원전 330년, 320년 때 발흥을 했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마케도니아의 속주가 된 거죠. 그러니까 마케도니아 총독령, 그다음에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이제 기원전 310년 뭐 요때 이제 사망을 하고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장군이었던 세 명의 장군들, 프톨레마이오스, 셀레우코스 뭐 이런 장군들이 그 알렉산더가 정복한 세계를 세 개의 국가로 나누어서 계속 통치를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이집트 쪽은 프톨레마이오스 장군이 통치를 하고, 그다음에 이쪽이 이제 메소포타미아와 메소포타미아 쪽 이쪽 그 중동 지방 이쪽 그 아시아 지방은 이제 셀레우코스 장군이 통치를 하죠. 그래서 이 셀레우코스 장군, 셀레우코스 제국이 됐죠. 그 셀레우코스 제국이 이 터키 아나톨리아 쪽을 통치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기원전 이제 뭐 33년에 그 아우구스투스 로마 황제가 즉위를 할 때쯤에는 이제 로마의 속주가 되고 뭐 이렇게 되면서 이 터키 아나톨리아 반도 쪽이 그 기원전 546년에 페르시아의 키루스에게 그 속주가 된 이후로 마케도니아 속주, 셀레우코스 속주, 로마 속주 이런 식으로 해서 딴 나라들의 속주로 계속 넘어오게 되겠습니다. 기원전 133년에 로마가 부유한 나라인 이 터키의 이 사르디스에 진입을 하고 로마는 이곳에다가 그냥 그 로마의 그 속주 총독이 그냥 consul인데, proconsul이면은 상당히 이제 고위급, 더 총독 중에서도 이제 그 고위급이죠. 그러니까 로마가 많은 속주들, 많은 나라들을 그 총독들을 보내서 지배를 했지만은 그 중에서도 좀 비중이 높고 잘 사는 곳 이런 사르디스 이런 데는 그냥 consul이 아닌 그 proconsul을 임명을 해서 이 proconsul의 고위급 그 로마 총독이 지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1390년에는 오스만 제국이 여기를 이제 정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스만 제국이 터키의 베일릭을 점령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디아 제국은 이제 기원전 1180년에 히타이트 제국 후에 이제 발흥을 해서 계속 있다가 그다음에 이제 기원전 546년에 아케메네스 페르시아의 키루스 2세에게 점령을 당하는 걸로 돼 있고, 서기 1390년에는 오스만 제국이 이곳을 점령하는 걸로 되겠습니다. 아카드 제국은 그 메소포타미아, 지금은 이제 이라크 쪽이죠. 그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요 그 유역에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달을 했는데, 이 중에서도 그 아카드 제국은 수메르의 북쪽에 있는 바그다드의 인근의 고대 도시 아카드를 중심으로 해서 기원전 2334년부터 200년간 존속한 셈족이 만든 인류 최초의 제국이 되겠습니다. 이 아카드 제국이 기원전 2334년에 설립이 됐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단군왕검 설립한 해하고 뭐 비슷하네요. 이들은 도로를 건설을 하고 우편 서비스를 하면서 토지 조사를 하고 천문학을 관측을 하고 도서관을 건축하게 됩니다. 바빌로니아의 북부를 아카드, 바빌로니아의 남부를 수메르 이렇게 구분해서 부르기도 하게 되겠습니다. 기원전 2334년부터 2279년까지 55년 동안이나 맨 처음에 통치를 한 왕 사르곤은 남쪽으로는 페르시아만까지, 북쪽으로는 동지중해까지의 대제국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활을 잘 쏘는 민족인데 궁병대 중심의 강력한 군대를 기반으로 해서 중앙집권 정치체제를 만들게 되겠습니다. 잦은 전쟁을 하도 많이 해서 피지배 민족을 탄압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반란도 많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기원전 2168년부터 2154년까지 1014년간 통치를 한 슈투룰이 마지막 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154년에 이제 멸망을 하게 된 거죠. 저쪽에 멀리 동쪽, 그러니까 이란 쪽, 이란 고원에서 내려온 구티족이라는 사람, 구티족에게 멸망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들이 셈족인데 이 셈족은 이후에는 두 번 다시 어떤 국가를 건설하지 못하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